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어쨌든 또 저희 채널이니까 학생들도 궁금해하는, 저희가 이제 세 달을 했지만 또 이제 스케줄도 있으시고 해갖고 아마 수업은 제가 그 여섯 번, 일곱 번 정도 저희가 아마 한 것 같아요.
네. 네. 어.
그 정도 했는데 어떻게 받아보시니 마음에 드십니까?
네네. 아, 저는 좀 중요한 거는 노래하는 게 너무 재밌어졌어요.
<laughs>
네, 그게 진짜 저한테는 너무 큰 행복이에요. 그게 뭔가를 배워서 이게 바로 무대에 써먹을 수 없다고 처음에 하지 말라고 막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근데 저는 또 그걸 못 참고.
근데 제가 그 뒤에도 얘기했잖아요. 근데 아마 하시겠죠라고.
<laughs>
<laughs> 왜냐면 레슨 받는 다른 가수분들 중에서 가장 레슨 받는 걸 행복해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.
네. 아, 그래요?
예, 뭐, 뭐 하나가 이게 나오면, 원래 이게 그런 게 있거든요.
<laughs>
레슨 받을 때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.
네.
근데 굉장히 일희일비 하시잖아요.
<laughs>
<laughs>
그쵸. 투명하지, 사람이.
아, 굉장히, 굉장히 천진난만하시단 말이에요.
예, 예.
그러다가 뭐 하다가, 아, 선생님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레슨 갖고 다 나와서, 와, 씨, 다 죽었어, 이제.
<laughs> 됐다, 됐다. 나 이거 내일 한다.
<laughs> 그럼 이제 다음날 이제 또 행사나 이런 거 하시면 또 영상이 뜨잖아요.
막.
또 그럼 저는 또 확인해 본단 말이에요.
예. 아.
그러면 벌써 신나서 막 쓰고 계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, 그게.
그래서 이게, 아, 이게 물론 공연장마다 뭐 모니터 상황도 너무 다르고 하다 보니까 백 퍼센트 그거를 막 써먹기에는 막 두려움도 크고, 저는 이제 아시겠지만 다 밑으로 이렇게 막 힘 빡 주고 막 부르는 스타일이에요.
네. 그쵸, 그쵸. 맞아요.
왜냐면 이게 저는 액션이 좀 많다 보니까 예, 흔들리면은 바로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보니까 계속 밑으로 잡고 부르는 게 시-, 심했어가지고 가르쳐주신 걸 써먹으면은 왠지 두려운 거예요.
맞아요. 흔들리면 티가 나버리니까. 예. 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막 음, 이렇게 될 것 같고.
맞죠. 예, 예, 예.
근데 처음 도입부터 이제 해봐요. 처음 도입에 너무 막 이렇게 하진 않으니까 됐다, 이거다, 이 타점이다, 정타다, 정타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야, 야, 야 하다가 중후반부 때 이제, 이제 난장 피는 게 나오면 야, 안 돼, 씨, 다시 또 이렇게 잡고.
<laughs> 맞아요.
그래가지고 이거를 막 혼자 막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다음 주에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봐야지. 그러고 가서 여쭤보면 아, 이거를 이렇게 해서 내가 영상을 봤더니 타점이 아직 좀 벌어져 있다, 뭐 이런 말씀 해주시고 그러면 어, 그럼 어떻게 다시 그럼 이렇게 하세요.
맞아요. 예.
이렇게 됐다. 다음에 또 이 노래도 이렇게 해야지.
<laughs>
그래서 그런 거의 연속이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, 솔직히 저는 이제 라디오 막 게스트도 하고 고정 게스트도 하고 디제이도 하다 보니까 말하는 목소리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근데 진짜 많이 변하셨어요.
예.
말하는 목소리가 제일 많이 변하셨고.
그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막 떠 있고 뭔가 좀 가벼워 보이려나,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똘망똘망한 소리가 딱 나오더라고요.
음, 음, 음. 그쵸. 예.
그래서 오, 좋다, 이거다.
<laughs> 다행이다.
옛날에 말하다가 노래하면 진짜 못했었거든요.
완전히 위치가 다르니까, 그죠?
예. 근데 이제 뭔가 조금 조금씩 맞단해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제가 가수 한 지 그래도 꽤 됐는데 이제 좀 제대로 노래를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막 드는 거예요. 너무 재밌어요.
됐다, 끄자.
<laughs> 끝난 거예요? 이거 엔딩에 너무 빨리 했나, 이 얘기를?
<laughs>
<laughs>